대한민국 음악계에 전례 없는 폭풍을 몰고 온 여신 정서주. 그녀가 네티즌 어워즈에서 여자가수 일 위를 차지한 이유는 단순한 인기 이상의 상상을 초월하는 비밀이 숨겨져 있었다. 이 비밀이 드러나자 팬들은 경악과 감탄을 금치 못했고 음악평론가들은 그녀의 성공을 기적이라 부르기 시작했다. 지금부터 당신이 알지 못했던 정서주의 충격적인 진실과 팬들이 열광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다. 무대 위에서 그녀는 그저 반짝이는 별이 아니다. 정서주의 공연은 예술 그 자체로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광경이다. 매번 새로운 콘셉트와 파격적인 스타일로 무대를 지배하며 보는 이들을 강렬한 에너지의 소용돌이로 빨아들인다. 단순한 가수라면 감히 꿈꿀 수 없는 몰입감과 예술적 완성도를 선보이며 매 공연마다 팬들의 심장을 폭발시키는 그녀의 퍼포먼스는 진정 전설 그 자체다. 하지만 그 무엇보다 충격적인 것은 그녀가 팬들과 맺는 진짜 연결고리였다. 에스엔에스를 통한 일상 공유와 깊은 소통, 음악적 고민까지 거리낌 없이 나누는 모습은 팬들을 단순한 소비자가 아닌 인생의 동반자로 만든다. 이 얼마나 혁명적인 팬 서비스인가? 기존 스타들이 무대 뒤에서만 빛났다면 정서주는 온라인과 오프라인 경계를 무너뜨리며 팬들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다. 팬들은 그녀가 쏟아내는 진심 어린 메시지 하나하나에 눈물을 흘리고 그 감동에 열광하며 다시 그녀의 음악으로 돌아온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녀의 음악적 스펙트럼이다. 트로트, 발라드, 재즈, 팝을 자유자재로 넘나들며 장르의 경계를 허무는 아티스트는 거의 찾아보기 힘들다. 평론가들은 그녀의 음역대와 감정 표현력을 인간 기술의 극한이라 평가하며 그 완벽한 무대 매너와 뛰어난 보컬 실력이 팬덤의 폭발적인 지지를 이끌어냈다고 입을 모은다. 게다가 단순히 음악만 잘하는 데 그치지 않고 사회공헌과 기부 활동으로도 대중의 존경을 받으며 진정한 스타로서 사회적 책임까지 완벽히 수행하는 모습은 감동을 넘어 경이로움 그 자체다. 정서주의 팬덤은 단순한 응원군이 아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무대로 펼쳐지는 그들의 열정은 하나의 문화 현상이며 그녀의 성공을 위한 투표와 홍보는 숨가쁘게 이어진다. 이들의 응원은 한때 열광에 그쳤지만 지금은 영원한 동반자가 되어 정서주의 성장과 도전을 함께한다. 팬들의 뜨거운 사랑과 끝없는 지지는 정서주를 무서울 정도로 강력한 경쟁자로 만들었으며 그녀의 다음 행보를 향한 기대감은 전례 없는 수준이다. 여기에 더해 정서주의 패션 센스는 또 다른 충격이다. 무대 위 그녀가 입는 의상 하나하나가 단순한 스타일이 아니라 그녀의 예술적 정체성과 독창성을 표현하는 강렬한 메시지다. 팬들은 매번 변화하는 그녀의 패션에 열광하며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독보적인 스타일 아이콘으로 인정한다.
이는 단지 유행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그녀가 직접 만들어가는 예술의 한 부분이다. 무엇보다 감탄스러운 점은 정서주의 노력과 성장이다. 그녀는 운이나 우연이 아닌 수많은 연습과 도전을 통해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구축했다. 오랜 시간 쌓아온 실력과 무대 경험은 그녀를 단순한 인기 스타가 아닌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로 거듭나게 했다. 이 같은 성장 스토리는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팬들은 그녀의 진심 어린 열정에 보답하듯 더욱 강력한 응원과 사랑을 보내고 있다. 국내에 만족하지 않고 해외 무대에 끊임없이 도전하며 글로벌 팬들과 소통하는 모습 역시 그녀의 위대함을 입증한다. 음악 전문가들은 그녀의 공연을 하나의 예술적 경험으로 극찬하며 세계가 인정하는 한국의 대표 아티스트로 평가한다. 이처럼 정서주의 무대는 경계를 초월하는 혁신의 장이다. 결국 정서주가 여자가수상 일 위를 차지한 것은 단순한 운이 아니다. 진정성 있는 소통, 예술적 도전, 그리고 사회적 책임감까지 완벽히 갖춘 그녀만의 무기가 있었기에 가능했다. 팬들은 단순한 소비자가 아닌 함께 성장하는 동반자이며 그들의 열정과 사랑이 정서주를 지금의 자리로 올려놓았다. 정서주의 빛나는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앞으로도 그녀가 펼쳐낼 음악적 혁신과 감동을 기대하지 않을 수 없다. 정서주, 이 시대가 낳은 진정한 스타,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쇼가 아니라 역사다. 팬들과 함께 써내려갈 그 화려한 내일이 벌써부터 기다려진다. 또한 정서주의 목소리는 단순한 음향을 넘어 마치 신이 인간에게 내려준 선물과도 같다. 그녀가 무대에 서는 순간 모든 것이 멈추고 오직 그녀의 노래만이 공간을 지배한다. 그 음성은 깊은 바다처럼 깊고도 넓으며 폭풍처럼 강렬하다. 한음 한음이 마치 관객의 심장을 꿰뚫는 듯한 힘을 가지고 있어 듣는 이들은 숨조차 쉬기 힘들 정도로 몰입하게 된다. 이 세상에 그녀만큼 다채로운 음역대를 자유자재로 넘나드는 가수는 거의 없다. 정서주는 한국 안에서도 천상의 섬세한 감성에서부터 광기를 머금은 폭발적인 고음까지 모든 스펙트럼을 펼쳐 보인다. 이로 인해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음악적 혁명이라 불리며 수많은 음악 평론가와 전문가들 사이에서 현대 음악계의 기적이라는 찬사를 받고 있다. 그녀의 숨막히는 가창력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듯한 천상의 음색과 인간의 감정을 완벽하게 조화시키는 마법과 같다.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강렬한 에너지와 함께 그녀의 목소리는 듣는 이의 심장을 완전히 사로잡아 단순한 청취를 넘어선 영혼의 울림을 선사한다. 정서주는 마치 신비로운 예술가가 시간을 뛰어넘어 전해준 메시지를 전달하는 듯 감정을 자유롭게 춤추게 하고 가사 하나하나의 생명을 불어넣는다. 이 때문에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 그 이상이며 인생의 이야기, 고통과 희망, 사랑과 절망이 혼재하는 살아 숨쉬는 드라마가 된다.
하지만 정서주의 진정한 위대함은 바로 꿈과 야망에 있다. 그녀는 단순히 현재의 명성과 인기에 안주하지 않는다. 오히려 그 한계를 부수고 새로운 음악적 경지를 개척하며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완성하는 데 모든 열정을 쏟아붓고 있다. 그녀의 머릿속에는 항상 다음 단계, 다음 도전이 자리 잡고 있으며 그 열망은 폭풍처럼 거세다. 세계 최고의 아티스트가 되겠다는 꿈은 결코 허황된 허상이나 공허한 허세가 아니다. 이는 불타는 심장과 거대한 비전으로 현실을 무너뜨리는 거대한 힘이다. 정서주는 자신만의 음악적 실험을 멈추지 않는다. 전통적인 장르의 틀을 깨뜨리고 대중음악과 예술의 경계를 넘나들며 혁신적인 사운드와 퍼포먼스를 창조한다. 이는 단순히 팬들의 기대를 충족시키는 수준을 넘어 음악 산업 전체의 파란을 일으키는 지진과도 같다. 그녀의 음악은 시대를 앞서가며 한 세대를 대표하는 새로운 문화 코드가 되고 있다. 이 놀라운 도전 정신은 국내를 넘어 해외까지 퍼져나가 전 세계 음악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정서주는 이미 한국을 넘어서 글로벌 레전드로 거듭나고 있으며 국제 무대에서 펼치는 그녀의 공연은 예술적 축제로 평가받고 있다. 뿐만 아니라 정서주의 영향력은 단지 음악에만 머무르지 않는다. 그녀가 만들어내는 사회적 메시지와 영향력은 전 국민의 마음을 움직이고 팬덤을 넘어 하나의 사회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다. 그녀의 이름만 들어도 수많은 이들이 열광하고 그녀의 발자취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퍼뜨리는 빛나는 등불이 되었다. 정서주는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하고 사회적 변화를 촉진하는 진정한 리더로 떠오르고 있다. 그녀가 걸어가는 길은 단순한 스타의 그것이 아니라 시대의 아이콘이자 문화의 혁신가가 가는 길이다. 더욱이 그녀의 꿈은 그 누구도 쉽게 상상하지 못할 만큼 거대하다. 정서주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음악 산업 전반의 혁신을 불러일으키는 게임 체인저가 되고자 한다. 그녀는 언젠가 전 세계 대형 음악 페스티벌의 메인 무대에 서서 세계 각국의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자신의 음악을 통해 국경과 언어의 벽을 허물겠다는 야심찬 계획을 품고 있다. 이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한 그녀의 행보는 이미 시작되었으며 매번 놀라운 성과와 감동을 안겨주고 있다. 정서주의 미래는 한마디로 무한한 가능성 그 자체이며 그녀의 별은 이제 막 떠오르기 시작한 것이다. 이처럼 정서주는 탁월한 가창력과 무한한 꿈, 그리고 세계를 움직이는 거대한 영향력을 동시에 지닌 전설적인 아티스트다. 그녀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는 곳마다 기적이 일어나고 그녀의 음악이 닿는 모든 이들의 삶이 변화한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바로 정서주라는 이름 하나로 집약된다. 앞으로 그녀가 만들어낼 음악적 신화와 세상을 뒤흔들 혁신은 우리 모두가 숨죽여 지켜보아야 할 가장 뜨겁고 황홀한 예술의 서막이다.